나 너무 놀랐어. 애들아 다 죽었니? 애들아 다 죽었니? 죽었구나 너네. 나도 죽었다 살아나서 컴퓨터가 꺼졌었어. 애들아, 애들아, 다 죽었나봐. 휴먼 살려님 hi hi 반갑습니다. 아니 반가운 게 아니고 반갑고. 방송이 꺼졌다고? 난 컴퓨터가 꺼졌어 얘들아. 난 컴퓨터가 꺼져 있었단다.
우우 2시간 22분 지각.
뭐 지각이라고? 내가 지각이라고? 케이드님 18개월 구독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아니 내가 지각을 한 게 아니고. 근데 이거 잠깐만요. 잠깐만요. 다시 꺼야 돼요 게임. 잠깐만요. 이거 그걸로 모드로 켜야 돼요. 근데 모드 때문에 지금 꺼지는 건가? 컴퓨터가 아파졌어. 왜 아프지? 왜 아플까요 얘네? 뭐가 문제일까요? 왜 이러지? 이거 진짜 모드가 문제인 건가? 모드가 뭐가 충돌하나? 근데 모드를 안 키면 나 자신이 없어. 오, 지각쟁이라고? 내가 지각쟁이라고? 전 지각쟁이가 아닙니다, 여러분.